Wow, joyful worship dance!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부터 어린이 여러분과 재미있는 찬양과 신나는 율동을 함께할 양은혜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이제 추운 겨울은 가고요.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이 왔어요. 봄에는 예쁜 꽃들도 피고요. 파릇파릇 새싹들도 피어나죠? 이런 너무너무 아름다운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의 제사를 드려보도록 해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첫 소절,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를 드려요 라는 부분이에요. 자, 이때는 박수를 칠 건데 그냥 은따, 은따. 재미가 없죠? 자, 은따다 박수를 칠 텐데 자, 해볼게요. 은따다, 은따다. 이런 박수를 여덟 번을 칠 거예요. 노래 부르면서 해볼게요. 시작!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를 드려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멜로디와 내 마음의 믿음의 고백으로 라는 부분이에요. 이때 왼쪽으로 이동할 텐데요. 자, 약간 몸을 틀어주시고요. 왼발 먼저 나갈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찍고 돌아주세요. 그러면 오른발이 뒤에 있겠죠? 그럼 오른발 먼저 나가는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찍고. 자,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갈 텐데 왼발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나갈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찍고 뒤로 할게요. 둘, 찍고. 아시겠죠? 노래 부르면서 해볼게요. 아름다운 멜로디 시작! 아름다운 멜로디와 내 마음에 믿음의 고백으로.
멜로디와 내 맘에 믿음의 고백으로 천사들도
그 다음은 천사들도 부러워할 만한 목소리와 몸짓으로라는 부분이에요. 자, 천사는 날개를 가졌죠? 파닥파닥파닥파닥 날갯짓을 하는데요. 방향은 왼쪽 보고 앞에 보고 오른쪽 보고 앞에 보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하는 거 잘 보세요. 시작! 왼쪽 보고 앞에 보고 오른쪽 보고 앞에 보고. 와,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목소리와 몸짓으로를 표현할 텐데요. 목소리는 입에서 나가니까 입 옆에 손을 대고요. 오른발 살짝 앞으로 나가고요. 빙글빙글 돌려줄 텐데, 자, 이때 이렇게 돌려주면 안 예뻐요. 교대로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자, 앞으로 살짝, 뒤로 살짝. 한 번 더요. 앞으로 살짝, 뒤로 살짝. 알겠죠? 그 다음에 온몸으로를 표현할 때는 양팔을 쭉 뻗어줄 거예요. 자, 앞으로 살짝 해봅시다. 시작. 앞으로 살짝, 뒤로 살짝. 한 번 더. 앞으로 살짝, 뒤로 살짝. 알겠죠? 자, 노래 부르면서 해볼게요. 시작. 천사들도 부러워할 만한 목소리와 몸짓으로.
천사들도 부러워할 만한 목소리와 몸짓으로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 다음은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내 모든 것을 다 드려 라는 부분이에요. 내 생명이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면 다하는 날은 여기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의 강조로 찍어 올려주세요. 알겠죠? 마치 반원을 그리듯이 찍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 다음에 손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내 모든 것을 할 때 손가락 하나씩 펴주시다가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주먹을 쥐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 드려라는 분은 경배하듯이 수그려주세요. 알겠죠? 노래 부르면서 해볼게요. 시작! 내 생명 다 하는 날까지 내 모든 것을 다 드려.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내 모든 것을 다 드려 하늘 아버지.
자, 이제 마지막 소절이에요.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를 드려요 라는 가사가 두 번 나올 텐데요. 첫 번째 나오는 부분에서는 맨 첫 소절과 같이 은따다 박수를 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요, 율동이 조금 달라져요. 돌려치는 박수 칠 텐데요. 해볼게요. 하나 치고 둘 치고 셋, 넷. 네 번 박수를 칠 텐데요. 박수는 콩콩이 발을 할 텐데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렇게 네 번 칠 거예요. 손이랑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왼쪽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건데요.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해요. 시작! 하나, 둘, 박수, 둘, 셋, 박수. 알겠죠? 자, 노래 부르면서 해볼게요. 처음부터 하늘아버지부터 해볼게요. 시작! 하늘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하늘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아름다운 멜로디와 내 맘에 믿음의 고백으로 천사들도 부러워할 만한 목소리와 몸짓으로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내 모든 것을 다 드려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하늘 아버지를 위하여 찬양의 제사 드려요. 찬양의 제사 드려요.
Wow, joyful worship dance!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